안녕하세요. 천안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태휘도령입니다.
이제 점사를 보러 가잖아요, 일반인분들이. 이제 좀 기가 약하거나 이제 신기가 너무 또 강하거나 하면은 그 신당에 갔을 때 이제 귀신이 옮겨붙나.
음, 음, 네네. 네. 아니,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이야기죠?
<laughs> 좀 이제 좀 약간 이런 무속 신앙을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그 이런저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세요.
<laughs> 귀신이 왜 붙어? 신당에 왔는데? 음, 네.
그래서 네네.
아, 일반인 분들은, 음, 처음 가시는 분들, 그럴 수도 있겠네.
네네.
일반인들 관점에 생각을 한다면.
네네.
근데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전혀 어, 상관이 없으시고 무관하시고 그런 걱정 안 하셔도 안 하시고 어, 상담 오셔도 무관, 어, 괜찮으세요.
네. 음.
그러니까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죠.
음.
일단은 무당집에는 당연히 시, 그 신성한 신당이 계시잖아요.
네. 네네.
그럼 신당 안에는 여러 이제 신령님들이 계세요.
음.
천신령님, 만신령님 다 여러 신령님들이 계시잖아요.
네네.
근데 그분들은 깨끗하시고 신성하신 분들인데 뭐 하다 진짜 속된 말로 어?
음.
무슨 일개 잡기나 잡신 이런 게 아니고서야 어?
네.
어떻게 신당을 모시고 또 손님을 상대를 하겠어요. 그래서 어, 신성한 곳에 이제는 깨끗하시고 맑으신 신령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뭐 점집으로 와가지고 상담을 하는 동안에 뭐 귀신이 붙, 붙는다 이런 거는 아니세요.
음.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되시고, 오히려 본인 운기가 나쁘거나 아니면 안 좋은 액운을 묻혀갖고 왔다, 아니면은 잡기를 끌고 왔다라고 하면은 어, 전안에 이렇게 오셨잖아요, 신당에.
네네.
그러면 왔다 가시는 것만으로도 쉽게 말하면 처지는 거죠. 안 좋은 것들이, 부정한 걸 떨치게 되시는 거죠.
음.
그래서 귀신이 붙어 온다라는 거는 전혀 아니세요.
어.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오히려 반대로 퇴치를 해주네요.
그쵸. 이렇게 신성한 곳에 오셨으니까 안 좋은 것을 조금 퇴치를 하고 좀 풀어내고 그러고 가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신령님 중에 어 이제는 장군님 신명이 계세요.
네. 네.
장군님, 뭐 신장님, 별상님 이렇게 어 높, 높으신 신령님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이제는 안 좋은 잡기, 잡신, 부정한 것들이 다 쳐주시기 때문에 뭐 귀신이 붙어서 간다 이런 거는 어불성설이세요.
네네. 음.
그래서 전혀 아니시니까 걱정 안 하시고 편안하게 상담 오시면 되세요.
음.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말씀드렸고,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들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